안녕하십니까, 교남 김영만입니다. 아, 이번 영상 한글서예 궁체 흘림 시옷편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텐션을 좀 있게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글쎄 서예 유튜버에서 막 그렇게 다른 이런 어떠한 브이로그나 이런 것처럼 막 텐션 있게 막 하고 화면이 막 바뀌고 사실 할 줄도 모르지만은 <laughs> 별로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아, 우선 차분하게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흘림에서 이제 우리가 좀 그 중점적으로 알아야 될, 알아둬야 될 부분은 하늘 같은 경우는 좀 디테일이에요. 어, 그런 점에 주안해서 쓰고 설명드릴까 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정자체랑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변화를 좀 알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써봤는데요. 아, 사실 이게 그 실기를 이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하면서 영상을 찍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괜히 긴장되는 거 있죠. 글씨도 잘 안 되고 부들부들 떨리고 아무튼 애로사항이 좀 <laughs> 많습니다. 어, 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사나 샤 같은 경우는 음, 정자 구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우선 시옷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을 할 때, 아, 참, 여기서부터 알아봐야 되겠네요. 시작을 할 때 머리 부분을 크게 하냐 작게 하냐도 어, 우리가 주는 시각적인 느낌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머리를 날렵하게 해서 이렇게 좀 길게 뽑을 수도 있고요. 좀 작게 해서 바로 바트게 이렇게 뽑을 수도 있겠죠. 여기서 오는 이 차이가 굉장한 느낌의 차이를 어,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구조는 이렇게 그 수평을 그었을 때 여기가 항상 이렇게 떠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서부터 수평을 그으면은 이 점과 수평이 딱 맞게 떨어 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진짜 주의하실 점은 이 사이가 넓지 않게 잡아주란 얘기죠. 자음하고 모음하고의 이 간격을 되도록이면은 서로 이렇게 친하게, 자, 기본적으로 그 한글 구조를 설명을 할 때 자음 안의 공간만큼 모음, 그 사이의 공간을 띄어서 모음을 하라고 일반적으로 그렇게들 얘기를 하지만은 예외적으로 그렇게 안 하면 안 되는 글자들이 몇 군데 있어요. 몇 가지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이 여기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위에랑 똑같습니다. 여기 이제 시작한 거, 점의 위치는 이렇게 봤을 때 거의 삼분의 일씩 잡아주시면 돼요. 뭐 굳이 이걸 만들자 그러면은 방향도 살짝 다르게 아주 미묘하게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자 시옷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구도부터 알아볼게요. 역시 마찬가지로 머리를 얼마만큼 길게 하고 두껍게 하고 가늘게 하고 이런 거 차이 있어요. 자, 여기서 내려올 때, 자, 이렇게 힘이 좀 빠져야 돼요. 이 힘이 잘 안 빠집니다. 타고 넘어갈 때 힘을 주지 않고 넘어가요. 자, 어디? 요 끝에 선을 넘어와서 여기서부터 돌아오기 시작할 거예요. 저 힘을 줘야 되겠죠? 살짝 힘이 주어진 상태에서 돌아오면서 다시 힘을 뺍니다. 이렇게. 좀 많이 좀 강조를 했죠? 그랬을 때 어디까지 오냐 하면 수평을 이렇게 걸었을 때 여기까지 오면 돼요. 요 점에 시작하는 거에 수평에서 딱 내려갔을 때 중심이 맞으면 돼요. 그러면 이 각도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제 보, 보시죠? 네. 굉장히 요게 그 시옷이 얼마큼 중요하냐면 지읒, 치읒으로 이어져요. 여기에 점, 획, 점만 붙으면은 뭐 정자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와서 지금 제가 쓸 땐 연결해서 썼죠. 이거 따로 끊어 쓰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 나서 따로 이렇게 끊어 쓰셔도 됩니다. 굳이 연결 안 하셔도 돼요. 잘못하면 힘을 너무 많이 주어서 비대해진다든가 아니면은 힘을 너무 빼서 가늘어진다든가, 아, 자신이 없을 때는 그냥 어 쓸 때 안에 들어간 점으로 찍으셔도 됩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연결해서 연결해도 되고 이렇게 살짝 띄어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여기서도 그 공간을 이, 이 자음 안에만큼 띄게 되면 이것도 많이 너무 벌어져요. 그래서 조금만 띄었습니다. 이제 이 소자도 마찬가지죠. 자, 이것도 정자로 한번 볼까요?
살짝 내려오죠. 거의 요 가운데를 이렇게 봤을 때 일 대 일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수평으로 왔다가 끝에서 살짝 아래로 이렇게 점을 찍게 되면은 수평을 봤을 때 이 끝과 이 끝이 이렇게 맞죠. 그랬을 때 비율이 중심으로 봤을 때 비율이 맞게 쓰시면 돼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여기서 오와 연결해서 오는 부분, 이렇게 쓰여진 상태에서 이거를 자 이렇게 끊어진 거를 자 이 연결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런데 이 길이가 여기서는 길게 내리든가 좀 이렇게 짧게 오든가 이런 차이는 있어요. 느낌의 차이가. 어, 저는 좀 짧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똑같죠, 부분은. 그런데 이 부분에 와서 요로 올 때, 자, 요거는 좀 세밀하게 봐야 돼요. 여기 힘 주지 마시고 그냥 바로 타고 넘어가세요. 여기서 받아오죠. 받아오면서 힘을 살짝 줬다 힘을 뺍니다. 이렇게. 그랬을 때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차이가 확실히 구별돼야 되고요. 받아오면서 강약, 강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랫부분의 요가 완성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살짝 이렇게 여기가 살짝 들어가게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위에 부분은 이제 소, 쇼, 수, 슈에서 이 위에 부분은 같이 똑같죠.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근데 우유가 나올 때 이 길이 보통 많이 길지 않는 게 좋아요. 수 같은 경우는 이만큼 더 길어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근데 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면은 조금 음, 전체적으로 조형성이 좀 흐트러진다는 어, 그런 게 있으니까. 그리고 <coughs> 유 밑에 유 부분을 쓸 때, 자, 이렇게 해서 힘을 싹 빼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이 오 떨어지는 이 착지점의 이 시작점, 의획의 시작점에서 여기서 끝날지 조금 더 나올지는 어, 본인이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나도 되고 요만큼 더 진행해도 되고요. 자, 이것도 역시 이렇게 해서 연결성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서 쓰시면 좋아요. 자, 물론 여기 살짝 이렇게 내려오죠. 그랬을 때 이런, 이런 부분의 공간을 좀 넉넉하게 잡아주는 것도 어, 하나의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것도 잘못하다 보면 일부러 이렇게 띄어놨어요. 왜?
구별이 잘못하면은 여기서 맥락으로 너무 이게 여기까지 끌고 오다 보면은 힘 조절을 못할 경우에는 어, 이 소를 쓴 건지 스를 쓴 건지 잘 모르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자, 이건, 이거는 시오니까 설명 안 할게요. 똑같죠, 그렇죠? 그래서 시옷의 여러 가지 형태를 알아봤는데요. 자, 이제 이쪽으로 살짝 옮겨서 여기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옷이, 자, 사샤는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정자랑 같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거나 하시면 돼요. 서자 서셨을 때. 그리고 이런 모양이 나오죠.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래서 위에 부분만 보시기 바랍니다. 시옷이 이렇게 변한다. 그러면은 자, 이거는 우리가 정자랑 같으니까 넘어가고요. 자, 그럼 앞에서 정자 쓰실 때 모양 기억나시죠? 이런 모양이 됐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도 이런 모양이 됐다는 거. 요거는 한 번에 이거를 연결한 거고요. 여기서는 요거랑 여기, 여기도 점으로 안 찍고 여기에 점에서 바로 타고 들어오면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꾸 기침이 나네요. 그랬을 때 여기서 이제 좀 우리가 <clears throat> 좀 꼼꼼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힘의 강약의 조절이에요. 어떤 부분을 강조를 하고 어떤 부분을 생략을 하고, 어, 이런 거를 잘 보셔야 되고요. 또 하나 중심, 이제 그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설명을 듣고 쓰시다 보면은 음, 내가 본인이 쓴 거를 정확하게 그 체크를 할 수 있는, 체크를 하고서 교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있다 그러면은 문제가 안 되겠지만은 본인이 쓰고 나서 잘 이게 구별이 안 간다 이럴 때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아, 좋은 선생님한테 이렇게 그 구도나 이런 기법을 어, 전수를 받으시고요. 그리고 잘못된 부분을 항상 체크해서 나를 그 올바른 길로 끌어갈 수 있는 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 이제 다 정리가 됐고요. 다음 이응편은, 이응편은 앞에서 우리가 그 흘림체에서 이어져잖아요. 이렇게 그 자음과 모음이 한 번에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응편에서 그 모음을 할 때 이응을 같이 넣어서 했어요. 그래서 생략을 하고 다음 영상은 바로 지읒으로 넘어갈 겁니다. 자, 일단은 어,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죠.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음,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